하고 싶어요. 그런데 이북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기 때문에 예수 잘 믿기 위해서 우리 아버님이 이 월남하셨다고 사실은요. 예? 예수 잘 믿는 예수 영접한, 예수 영접한 이 나라는 이렇게 부강해서 세계 십 대국 뭐 칠 대국 이렇게 떵떵거리는데 예수 박해하고 십자가, 예? 다 무너뜨린 저 이북 좀 보세요. 얼마나 가난하는가. 성령이 뭐 예수잖아요. 하나님이잖아요. 내 속에 성령 충만하면, 예수가 충만하면, 예수가 머리까지 발끝 차면은, 여호와 이름 부르면은 내가 네게 권능을 줘서, 권능을 줘서 어려운 것 없이 만사가 형통할 뿐만 아니라 복음의 증인으로 세계 나가서 증거되라. 그래요. 다시 한번 우리 자신 찾아봐요. 내가 예수 믿는다 그러지 마시고 내가 예수로 가득 차 있는지, 성령 충만한지, 그래서 내 속의 삶에 권능이 나타나서 정말 내 배에서 예수가 증거되는지요. 생활 속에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, 하나님의 아들이라고, 예수 믿어야 산다고, 예수밖에 없다고요. 우리, 우리 스스로가 지금 증거자로 살아가는지 보세요. 오늘 오직 성령이 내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곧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 되는데, 복음의 증인으로, 복음의 증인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주의 유언을 이루어주는, 또 우리 마태, 마가, 누가, 요한복음 보면요, 사복음 보면요, 마지막 땅끝까지 복음 증거라고 다 예수님께서 말씀해서 사복음서에서요. 오늘 복음의 증인으로 아름답게 능력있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